대구 빡센 변호사 팍변입니다. 오늘은 정말 큰 충격을 주고 있는 뉴스이죠. 그 군장교 살인 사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사건을 한번 들여다보시죠. 제가 특히 주목한 부분이 있는데요. 바로 이 비극적인 사건의 배경이죠. 이거는 군대라는 문화가 자리 잡고 있다는 점이죠. 우선 이 사건의 피의자는요. 피의자는 중령 진급을 앞둔 38세 현역 군인이라는 거예요. 그리고 피해자는 같은 부대 소속 33세 여성 군무원이라는 거죠. 두 사람은 내연관계였다고 하네요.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 좀 있어요. 요즘은 사실 아시겠지만 간통죄 폐지됐죠. 그래서 간통죄가 폐지되고 나서 형사처벌 대상이 아닙니다, 이거는. 근데 군대는 그리고 공무원 등은 좀 다릅니다. 그렇다고 형사처벌이 되는 건 아니에요. 그것은 아니다. 다만 징계를 받습니다. 군대에서 불륜을 저지르잖아요. 엄격한 징계를 받습니다. 일단 그 상대방이 군무원이라는 점, 그리고 이런 관계가 지속됐다는 점에서 가중처벌 사유가 됩니다. 그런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어떤 게 되냐, 파면 또는 해임 수준의 중징계를 받게 될 것 같거든요. 이게 됨. 이런 경우에 아이고, 이런 경우 중령 진급은 물 건너 간 거죠. 간 건 당연하고, 물 건너 간 것은 당연하고, 군인으로서의 경력 자체가 끝나게 됩니다. 끝나겠죠. 그러다 보니 피의자 입장에서는 상당한 압박감을 느꼈을 것이라 추정돼요. 군대 내에서 쌓아온 모든 경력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. 더구나 군대에서 이런 문제로 나가게 되면 새로운 진로를 찾는 것도 쉽지가 않겠죠. 그래서 이런 사정이 있어서 피해자를 잔혹하게 살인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 참 안타까운 일이죠. 일단 이 사건에서 법률적으로 사실 주목해야 할 부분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첫째, 살인죄에 해당할 것으로 보여요. 그쵸? 이 사건은 사실 우발적인 살인이 아니죠. 우발적 범행이 아닌 계획된 살인으로 볼 여지가 있습니다. 피의자가 범행 전 위조 번호판 검색했다는 점, 노트북 도난 방지 줄을 준비했다는 점 등이 이를 뒷받침해 보이네요. 만약 살인죄가 인정이 된 경우에는 어떠한 처벌을 받느냐? 무기 또는 사형까지도 가능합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, 또 혐의를 받고 있는 것이 사체 손괴 및 은닉죄죠. 이러한 경우에 있어서 경우에는 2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게 되죠. 아이고, 특히 이 사건의 경우 시신을 훼손하고 유기한 행위가 매우 계획적이었다는 점에서 사실 엄중한 처벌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요. 세 번째로 군인 신분이라는 특수성이 있습니다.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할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바로 이런 비극적인 사건의 예방을 위한 제도적 장치가 필요해 보입니다. 이번 사건 재판에서는 아마도 살인의 고의성과 계획성, 잔혹성 등이 주요 쟁점이 될 것으로 판단되고요. 이상으로 대구 빡센 변호사 변 박준우였습니다.